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께서 조국을 사면시켜달라고, 이게 크리스마스 특사와 불교는 좀 반대인데 <laughs> 조국을 사면시켜달라고 이재명에게 서한을 보냈답니다. 어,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 종교계에서 특히나 이제 조계종이 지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때 거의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어요. 오히려 좀 어, 탄핵에 찬성하는 듯한 분위기가 많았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어, 특검의 칼날에 정말 칼날이 진짜 목전까지 지금 와 있는 이런 상황들, 그리고 측근들, 뭐 현직 의원들도 줄줄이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조국 사면에 대해서 조계종의 대표이신 진우 총무원장 스님이 이렇게 뭐 그 메시지를 내신 거에 대해서 저는 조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.
그 지진이 나려고 하면 쥐새끼들이 막 도망간다잖아요.
네. 네.
그런 거 있죠? 쥐새끼들이 알고 쥐, 쥐, 어, 쥐, 밑에서 이게 막 흔들리니까 다 뛰어나와서 도망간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징후, symptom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.
네.
그거 보면은 박찬대 민주당 대표 나온 후보자가 강승우는 사퇴해라.
네.
그러니까 십삼 분 만에 사퇴했어요.
아, 박찬대가 얘기하니까.
예, 이, 이게 그런 거랑 똑같거든요.
음, 음.
그럼 진우 스님이 왜 이 강원도 뭐 이철규, 권성동 이런 분들이랑 친할 텐데 그러면 보수란 말이에요.
강원도 출신이시죠. 네. 굉장히 친했습니다.
근데, 근데 왜 사면을 시켜달라고 했을까? 이런 어떤 징후를 알고 선수를 친 것이 아닌가.
음.
뭐라고 했냐면 대자대비 정신으로 화해와 상생의 길로 가기 위해서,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파수공행이라는 불교 용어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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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하기 위해서 조국을 사면시켜서 해달라.
네. 음.
그러면 조국 사면보다 파수공행 화해와 상생하려면 그것은 보수 정당 출신들, 지금 뭐 수사받고 탄압받는 그런 분들도 여기 해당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좀 같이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그렇죠. 네. 네.
불교 스님, 뭐 진우 스님 입장에서는 뭐 그렇죠. 어, 모든 사람 죄를 사하고 다 뭐 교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어, 하느님의 뭐 말씀도 어, 모든 걸 다 뭐 사랑으로 감싸고 뭐 그런 걸 똑같고 자비 정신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건 말할 수가 있겠지만 왜 하필 이 시점인가? 그러면 팔일오 때 가능하다는 거 아닐까요?
그러니까요. 음. 아니,